저 안에는 이제 먹자골목입니다. 남대문 시장의 먹자골목. 갈치조림 유명하죠. 맛있습니다.
사기꾼 새끼들 같아 너.
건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토탈 패션 일 층 남성복 메디아스. 여기는 주로 내복을 파는 곳이네. 자, 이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 또 수위 지하상가도 있네. 아, 엄청 시장이 큽니다. 규모가 뭐 대단해요. 온갖 게 없는 게 없고.
구경하세요. 오천 원 되시면 여자 거도 많고 밍크도 나옵니다. 남방도 있고 바지도 있고.
예. 아, 끝없이 수천 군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남대문 시장. 그냥 골목마다 그냥 건물마다 전부 다 다양한 물건 가득합니다. 그릇 도매상가, 구인복 도매상가, 대도 아케이드, 주경 명품관. 자, 대도 종합상가 D동. 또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남자들은 필요 없는 물건.
그냥 쏙 그거 하나 사야 게 없네.
아, 이것도 장난감이 천지네. 아이고, 우리 손주들 좋아하겠구만. 응? 지하 상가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하 상가. 외국인 여인들도 많고, 어, 맛있는 것도 많이 파네. 우와, 어, 양주도 팔고, 이건 외국인 물건들이 많네. 응? 어, 골목골목이 다 상가야. 이것도 수입 명품이라고 돼 있네. 이제 밖으로, 밖으로 나가야 될 텐데.
감사합니다.
이게 외제 과자가 이렇게 많네.
옛날 잘 팠는데.
어서 오세요.
아까 여기 맞다, 여기.
어디
음.
어, 여기는 이불을 파는 곳이네, 이불. 아이고, 이쁜 이불도 있네. 응? 남대문 최저가 안경상회. 이런 운동화. 어, 지금 거기 공사 중인가 봐. 어, 예쁘다. 우와. 외국인들이 뭐 맛있는 거 먹네. 뚱뚱한데 그만 먹어도 되겠구만. 총각 호떡 이천 원. 족발. 중앙족발.
관심 없다니까요.
대도 종합상가 이동. 어, 사람들 많고, 여기 또 모자 가게네. 떡집도 있고, 또 여기는 뭔가 식품 가게, 반찬 가게네, 반찬 가게. 아직은 전부 다 마스크 쓰고 있네. 음.
이건 외국인들을 상대로 식품, 기념품 판매. 그래서 안경 가게가 많네. 외국인들이 많이 사라고. 그러나 여기 양말 가게. 네. 바지가 칠천 원이네. 여자들 바지 싸네. 육천 원짜리도 있고 팔천 원짜리 스웨터. 어, 만 원짜리 청, 청 잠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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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남대문 처마로 조성. 음. 여기 이제 관광 안내소도 있네요. 외국인들을 보고 안내하는 곳. 이건 또 액세서리 도매상가. 코코 액세서리 도매상가. 수입, 구제, 의류. 어. 인삼, 동영상사. 골목골목이 가게고 골목골목이 다 장사꾼들이고, 어, 뭐 외국인 관광객들이 뭐 들끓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 찐빵 만두 파는 가게인가 본데 사람들이 줄을 선, 섰네. 외, 외국 사람들이 여기 오면 맛있다고 소문이 났는가 본데, 예? 음, 모자 가게, 예쁜 모자들이 많이 있네. 예? 브라우스.
자동은 나중에
이게 지금 낮에니까 그렇지 이따가 다섯 시가 넘으면은 여기 음식 거리가 생깁니다. 뭐 맛있는 어, 도너스도 팔고 또 맛있는 뭔가를 파는데 지금은 그 점포가 없습니다. 안경 가게가 많아요. 외국인들이 상대로 여섯 개 만 원. 올해 귤값이 꽤 비쌉니다. 자, 남대문 시장이죠. 어, 로고가 있고 오 번 게이트입니다. 자, 남대문 시장 사람들이 한 수십만 명이 드나드는 곳. 한복을 빌려 입은 외국인들이 또 있네. <laughs> 아.